달나라행 우주선에 탑승하신 대원님들 반갑습니다. 달나라 댕댕이 선장 메텔입니다. 여러분, 요즘 TV만 틀면 나오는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들 보시죠? 특히 미슐랭 3스타 셰프님들이 나와서 하는 화려한 요리들 정말 예술이잖아요. 그런데 만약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기로 소문난 셰프가 갑자기 오늘의 메인 재료는 우리 집 앞마당에 핀 잡초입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마 셰프님이 요즘 너무 무리하셨나? 아, 이제 은퇴하실 때가 됐나봐 하면서 비웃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셰프가 그 잡초로 세상에서 가장 비싼 코스 요리를 만들어내고 전 세계 미식가들이 그걸 줄 서서 먹기 시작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그리고 시바이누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한때 밈코인이라며 길가에 핀 잡초 취급을 받던 시바가 이제는 월스트리트 엘리트들의 식탁 위에 올라가는 최고급 식재료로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왜 거대 자본이 시바에 열광하는지, 그리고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마지막 퍼즐 트리트가 무엇인지 제가 재밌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벨트 꽉 매셨나요? 달나라 댕댕이 우주선 지금 출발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던 T. Rowe Price 기억하시죠? 무려 2,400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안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굴리는 금융계의 거물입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00조 원 정도니까 우리나라 전체를 4번이나 먹여 살릴 수 있는 돈을 굴리는 이른바 금융 공룡입니다. 이들이 최근 시바이누를 자신들의 VIP 투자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샀다가 아니라 active ETF의 관점으로 접근했다는 거예요. 비유해드릴게요. 보통의 ETF는 시장을 기계적으로 따라가는 자율주행 버스 같아요. 정해진 노선대로만 가는 거죠. 하지만 active ETF는 F1 레이서가 직접 운전하는 슈퍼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레이서가 저 차가 제일 빠르겠어 하고 직접 골라서 태우는 거예요. 2,400조 원을 움직이는 천재 펀드 매니저들이 핸들을 잡고 시바이누를 선택했다. 이건 우리가 분석해보니 이 코인은 미래 가치가 엄청납니다 라고 전 세계에 도장을 쾅 찍어준 겁니다. 여러분, 엘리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확실한 것만 좋아하는 거죠. 그런 그들이 시바를 선택했다는 건 이제 우리 시바가 장난감 영역을 벗어나 당당한 전략 자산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 다뤘던 8조 개의 소각 기억하시죠? 공급은 계속 줄어드는데 이제는 코인베이스 선물 시장을 넘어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들까지 시바이누 물량 더 가져와! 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금 가격이 좀 눌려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미슐랭 요리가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해 거치는 숙성의 시간일 뿐입니다. 시바이누의 핵심은 희소성과 확장성입니다. 이미 8조 개가 증발하며 희소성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소름 돋는 데이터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무려 33조 2,500억 개의 시바이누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거래소에 있는 코인은 언제든 팔 준비가 된 사과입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양이 개인 지갑으로 옮겨졌다는 건 고래들의 본격적인 장기 매집 신호인 겁니다. 지금 시바이누의 상황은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줄과 같습니다. 가격이라는 한쪽 끝은 공포에 질린 개인들이 아래로 계속 당기고 있지만 기관의 매집이라는 반대쪽 끝은 하늘 높이 치솟고 있죠. 이걸 전문 용어로 divergence라고 합니다. 가격 움직임과 기술적 지표의 방향이 서로 다르게 움직이는 현상인데, 즉 가격과 가치의 이격이 벌어질 대로 벌어졌다는 겁니다. 팽팽해진 고무줄을 놓는 순간 가치가 있는 위쪽으로 폭발적으로 튀어오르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연준의 규제 완화, 금리 인하라는 거대한 파도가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데 시장에 팔 물건까지 말라가고 있다. 이건 가격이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공급 충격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왜 거물들은 시바이누의 시스템, 즉 시바리움을 선택했을까요? 단순히 유명해서? 팬덤이 많아서? 아니죠. 바로 알파 레이어라는 혁신적인 기술 때문입니다. 알파 레이어는요, 하이패스와 같아요. 하이패스 아시죠, 여러분? 복잡한 절차 없이 0.1초 만에 결제가 슝슝 지나가게 해주는 마법의 길이죠. 비유해드릴게요. 해외여행을 가는데 나라마다 비자 새로 받고 환전하고 유심 바꾸고 이러려면 너무 번거롭고 짜증나죠? 시바리움의 알파 레이어는 이걸 통합 패스, 즉 하나로 끝내버리는 기술입니다. 얼마나 편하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랑하는 애플을 생각해보세요. 아이폰, 패드, 맥북이 계정 하나로 완벽하게 연동이 되죠. 손쉽게 쓰는 그 편리함 때문에 전 세계가 애플에 열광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시바가 바로 그 블록체인계의 애플이 되려고 합니다. 0.1초 만에 결제가 끝나는 초고속 고속도로를 닦고 거기에 완전 동형 암호화 기술이라는 철통 보안까지 갖췄습니다. 시바이누가 그리는 미래는요, 할머니도 손쉽게, 하지만 보안은 전 세계 1등으로 이겁니다. 여러분, 복잡하면요 아무도 안 써요. 하지만 시바는 너무나 쉽고 안전한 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안 쓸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하나의 디지털 국가로 진화하려고 합니다. 그 영토의 이름은 시바리움이고 그 국가의 경제를 완성하는 마지막 열쇠가 바로 곧 출시될 시바이누 생태계의 유틸리티 토큰 트리트입니다. 시바이누 생태계에는 세 형제가 있었죠. 먼저 이 마을 시장에서 물건을 살 때 현금처럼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화폐인 SHIB, 그리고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한정판 VIP 회원권인 leash. Leash를 가지고 있으면 남들보다 특별하고 귀한 대접을 받게 해주죠. 마지막으로 이 마을의 고속도로를 달릴 때 내는 통행료 본. 마을 안에서 어디론가 이동, 즉 거래하려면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통행료 역할을 하는 셈이죠. 그런데 이 나라가 진짜 국가처럼 돌아가려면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treat인 거죠. 비유하자면 시바이누라는 나라의 시민들에게 부여되는 VIP 멤버십 카드이자 특권 보상이에요. Treat가 활성화되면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 결제, 거버넌스, 보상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은요, 단순히 코인을 산 게 아닙니다. 국경과 인종에 상관없이 오직 시바 정체성 하나로 경제활동을 하는 디지털 국가의 초기 시민권을 얻으신 거예요. 얼마 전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 사토시 쿠사마가 자신의 SNS 프로필 위치 정보를 Watching the Blue Kachina, 해석하자면 블루 카치나를 지켜보는 중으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블루 카치나는요, 인디언 예언에 나오는 푸른 별을 뜻해요. 낡고 부패한 세상이 끝나고 깨끗하고 투명한 새로운 시대가 온다는 신호탄이죠. 지금의 금융 시스템은 너무 복잡하고 평범한 사람들에게 불리합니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SHIBOS라는 새로운 운영체제를 통해 누구나 공평하게 부를 쌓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있어요. 월스트리트의 엘리트들은 이미 이 거대한 흐름을 읽고 올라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엘리트들이 이 시바이누를 단순한 밈이 아니라 전략 자산으로 인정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 거대한 디지털 제국의 성장 가능성을 미리 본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2,400조 거대 자본이 시바를 전략 자산으로 공식 낙점했다. 두 번째, treat 토큰과 기술 혁신으로 블록체인계의 애플 생태계가 완성되어가고 있다. 세 번째, 고래의 33조개 매집은 곧 터질 폭발적인 공급 충격의 전조다. 지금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하는 비유는 댐입니다. 댐 뒤편에는 ETF 승인, T. Rowe Price의 진입, 8조 개의 소각, 그리고 연준의 정책 변화라는 호재의 강물이 턱 밑까지 차올랐습니다. 하지만 댐 앞쪽에서 우리는 더 떨어질지 모른다는 공포라는 벽 때문에 그 거대한 물줄기를 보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요, 여러분, 강물이 멈추나요? 강물은 멈추지 않습니다. 댐의 벽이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는 순간 물은 폭발적으로 터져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 우리는 그 댐이 무너지기 직전의 고요함을 지나고 있는 거예요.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차트는 속여도 돈의 흐름, on-chain은 속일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이 지루함과 공포는 사실 부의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국가의 시민이 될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우주선의 연료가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찾아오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달나라 댕댕이 선장 메텔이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버팁시다.